아닌가? <laughs> 복식호흡.
잡아요?
디 오잉?
육 장 다시.
네. 컴퓨터 코딩쌤은 역시 지니! 안녕하세요. 딥러닝 코딩쌤 지니입니다. 오늘은 육 강 머신러닝의 사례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이 강에서 저희 머신러닝에 대해서 배웠죠? 오늘은 사례에 대해서 공부해 볼 차례입니다. 지금부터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난 강의에서는 우리 실생활에 퍼져 있는 인공지능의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례들 기억나시죠? 알파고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 고서적을 해독하는 것도 있었죠. 오늘은 머신러닝의 사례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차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아마존 상품 추천 서비스입니다. 기계학습이라고 할 수 있는 머신러닝의 기술을 적용한 것입니다. 아마존을 가입할 때 사용자들은 자신의 관심 분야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해당 정보를 비롯하여 그 사용자가 어떤 상품을 구매해 왔는지에 대한 누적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교한 상품 추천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같은 물건을 구입한 사용자들은 어떤 상품을 추가적으로 구매했는지에 대한 정보도 제공함으로써 추가 구매 유도 효과도 달성하고 있는데요. 결국 아마존은 머신러닝 사례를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케팅 전략인 고객 관계 마케팅에까지 적용하고, 적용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까이 우리 인터넷 쇼핑몰도 이렇지 않나요? 다음은 사기 방지 어플인데요. 일억 오천만 개의 디지털 지갑을 통해 연간 이천억 달러 이상의 결제를 처리하는 페이팔은 온라인 결제업계의 선두주자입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사기 비율이 낮다고 해도 사기의 절대 금액은 상당 규모에 이릅니다. 사, 창업 초기에는 월별 사기 피해 금액이 천만 달러에 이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페이팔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고의 연구원들로 팀을 꾸렸고, 이 팀은 최신 머신러닝 기법을 사용해서 사기성 결제를 실시간으로 식별하는 모델을 구축하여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은 targeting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광고기술 기업 디스틸러리는 머신러닝을 사용해 비전, 윌리엄스 소노마와 같은 기업이 실시간 입찰 플랫폼에서 타겟 디지털 디스플레이 광고를 진행하도록 합니다. 디스틸러리는 개인의 browsing 내역, 방문, 클릭 및 구매에 대한 수집된 데이터를 사용해서 한 번에 수백 개의 광고 캠페인을 처리하며 초당 수천 건의 예측을 실행합니다. 덕분에 디스틸러리는 투자 대비 최적의 결과를 얻기 위한 타겟 광고에서 인간 마케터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답니다. 컴캐스트 인터랙티브 티비입니다. 컴캐스트는 엑스원 인터랙티브 티비 서비스 고객을 위해서 각 고객의 이전 시청 습관을 기반으로 한 실시간으로 개인 맞춤화된 콘텐츠를 추천합니다. 컴캐스트가 운영하는 엠엘은 수십억 개의 내역 기록을 사용해서 각 고객별로 고유한 취향 프로필을 작성한 다음 공통적인 취향을 가진 고객을 클러스터로 묶습니다. 그런 다음 각 고객 클러스터를 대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추적, 표시해서 고객이 현재 인기 있는 콘텐츠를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더 정확한 추천으로 사용률을 높이고 고객 만족도도 높아졌습니다. 오늘은 머신러닝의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사례 말고도 우리는 스팸 메일을 걸러주는 필터, 검색 기능 등 실생활에 아주 가까이 접하고 있답니다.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도 실생활에서 한 번 더 찾아보기를 바랄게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게시판을 활용해주세요. 컴퓨터 코딩쌤은 역시 지니! 칠 강에서 만나요.